이제 사부를 <clears throat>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에이아이하고 사람의 차이점이 뭐라고 했죠? 사람의 특징이 뭐라 했죠?
창의. 어, 그, 그, 옛날 참는 거.
창의성. 참는 거.
네.
사람의 특징은 계속 변한다.
네,
가만히 안 있는다. 왜냐면 우리가 호흡을 하잖아. 계속 숨을 쉬고 내쉬고, 그 다음에 피가 계속 돌아가고, 또 아까는 조금 전에 배가 불렀는데 지금 배가 고프고, 자꾸 쉼없이 변하는 거지. 그러면 변하는 것을 인정한다는 거, 그리고 변한다는 것이 생명의 살아있다는 증거라는 거지. 우리가 만약에 죽으면 이제 더 이상 안 변하잖아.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지. 계속 변해야 되는데 이것이 살아있는 것의 특징이다. 그러면 이제 할아버지 강의 제사 부는 주제가 생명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생명.
생명이요.
그러면 뭐 로봇도 살아있잖아요. 뭐 움직이고 이러는데. 그런데 우리 사람은 로봇하고 가깝겠나, 모기하고 가깝겠나?
모기.
왜 모기하고 가깝겠노?
생명이니.
모기는 숨도 쉬고 생각도 하니까.
그렇지.
생각은 안.
모기는 어, 우리가 모기를 많이 무시하는데, 모기를 보면 우리가 굉장히 존경할 줄 알아요. 첫째, 휴대폰 갤럭시 최신 것이 모기보다 나은지 뭐며, 모기가 최신 휴대폰보다 나은지 뭔지 아는 사람?
사람을 안 문다.
날 수 있다.
그렇지. 아, 날 수 있다. 날 수 있는데 보통 날 수 있는 게 아니다. 모기는 어떻게 날 수 있노?
날개로.
알.
빠르게.
조용히.
휴대폰이 하나 날라 하면 드론을 하나 사야 돼요. 드론을 사가지고 이래 날아야 되는데, 드론 산다고 되는 게 아니라 드론 안에 뭐가 있어요?
카메라.
배터리가 있어야 돼요.
건전지.
배터리가 죽으면 추락돼요. 그냥 배터리 충전하려면 전기를 꼽아야 되잖아.
아, 네. 근데 모기는 그냥 계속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모기는 어, 자기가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노? 전기 코드도 필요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 되고.
필바.
피를 필요. 근데 피를 찾는데 방법이 굉장히 복잡하지. 멀리서 이렇게 사람의 냄새를 찾아가지고 그 사람을 바로 가면 들키니까 이렇게 회전을 해가지고 돌아가는 거예요.
드라큘라.
돌아가는데 사람이 눈치채지 않게 착륙을 하는데, 보통 드론 착륙은 덜컥 하잖아.
네.
비행기도 캬 하기로 철저히 필요하잖아. 모기는 얼마나 발전했는가 하면 착륙할 적에 충격이 거의 없어. 싹. 안 그러면 충격을 약간 주면 들키니까. 이 착륙 기술이 어느 비행기보다 훨씬 낫다.
작아서.
그럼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냐? 어떻게 해야 되노?
날아가지고 사람 물어야죠.
일단은 그걸 침을 가지고 실핏줄을 찾아. 찔러보고 없으면 다시 빼야 돼. 이걸 몇 번 찍을래. 이 실핏줄이 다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 찾았다 하면 그 다음에 왜 되노?
혈관 찾기.
지점을 찾지. 그 다음에 그 핀을 또 핀이 여덟 개 있어. 근데 그 중에서 하나 뽑아가지고 그 다음에는 그 장소에 뭘 해야 되노?
목숨이 여섯 개.
톱이 있어, 톱. 두 개 내려가지고 살을 쓴 거예요. 그런 구멍을 뚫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피가 이게 도롤지게 응고되기 때문에 피 응고 방지제가 있어. 그 파이프로 피 응고 방지제를 잡아넣는 거야. 그럼 피가 묽어져. 그 순간에 가려움을 느끼는 거지. 그러면 신경이 딱, 아, 가려, 가렵다 하면 사람이, 어?
와우 와우 와우.
하면 싹 쳐다본다, 이거야. 그럼 모기도 그 순간에 시간이 얼마 없는 거야. 딱 사람이 자기를 보면 이거를 빨리 쓴 거를 가지고 물을 이제 녹였으니까 그 다음에 무슨 파이프가 있어야 돼요?
빨리.
빨아당기는 또 파이프로 다른 걸 잡아내가 잡아넣는 거지.
근데 빨다가 터져.
그래가 빨아당기는데 이 사람이 이제 눈치가 오면 손이 날라오니까 자기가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얼마나 빨아먹으면 이거 다 빨아먹어도 되는 거지. 안 그러면 손이 지금 이리 놓고 있는데 그럼 아깝잖아. 그래도 조금 빨아먹어도 빼내야 돼.
최후의 만찬.
빼내가지고 탈출. 나간다. 그때 팍 하고 모기가 얼마나 놀랬겠노.
그러면은
그때 그때 딱 전기채로 탁 해주고
자, 그러면 강의 여기까지 느낀 점.
바로 안 잡아야 돼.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하는지 아는 사람.
모기 존경하라고.
그, 왜 모기를 존경해야 되노?
같은 생명이니까.
에이아이보다는 더 좋으니까.
모기는 배터리 충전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고 다른 사람의 피를 빨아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이게 없으면 자기가 활동을 못 한단 말이야. 더욱 놀라운 것은, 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가 휴대폰 아무리 비싼 걸 사도 이 휴대폰이 새끼를 낳을 수 없다.
하다가 죽는 거야.
모기는 그 우리가 뭐 해준 것도 없는데 지가 그래 애써가면서 겨우 그 눈치 봐가면서 피를 빨아 겨우 살았는데도 알을 많이 낳을 수 있다.
S. 왜 그래?
그러니까 이 너무 존경해도 그냥 존경할 게 아니고 굉장한 거야.
그동안에 고생.
그 작은 애 착륙도 활주로도 필요 없고 그렇게 사뿐히 앉으면서 또 어떨 때는 거꾸로도 앉는다. 드론 거꾸로 앉는 거 아직도 지금 요새 만들고 있는데 비행기 제트기 거꾸로 앉을 수 있나? 근데 착 소리도 착. 이 놀라운 기술들이 우리가 뭘 배울 수 있노? 결론은 뭐고? 할아버지 강의 결론은 뭐고?
종교
생명의 소중함.
생명의 소리.
한 작은 생명체가 갖는 여러 가지 기능이 굉장히 우수하다. 굉장히 우수하고 그것이 살아간다는 그 본능이라는 게 엄청나고, 이거는 지금 우리가 컴퓨터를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설명하려 하니까 무궁무진하다.
그런데 모기 한 마리가 걸었는데 다른 거 다 이거 찰로다 이거. 이거 다 어떻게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지? 컴퓨터를 분석하고 이해하는 게 어렵겠나? 조그마한 생명 하나를 분석하는 게 어렵겠나? 여러분, 내가 얼마 전에 강의 여러분 그 겨울 특강하기 준비한다고 식물 세포 하나에 일어나는 기제를 이렇게 설계도를 해놓은 게 있는데 내가 깜짝 놀랐어. 과학자들이 설계도를 얼마나 복잡하게 해놓은 거야. 요만한 세포 하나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종이가 벽, 벽이 이만한데 굉장히 복잡한 회로가 있는 거야.
짜 조금만
그러니까 모기 한 마리 하나 이해하는 것도 이렇게 어려운데 식, 식물 세포 하나를 분석하는 설계도가 이렇게 복잡한데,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하면, 아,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 생명을 창조하신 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여사로 믿는 거야. 하나님, 저는 하나님 믿습니다. 이렇게 끝내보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과학자가 될수록 무엇을 연구하면 할수록 야, 굉장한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구나. 더 고개가 숙여지고 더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나는 생각에 여러분들이 과학을 전공하든지 뭘 전공하든지 사람을 전공하든지 시온이가 공부를 하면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하나는 사람을 인문학적으로 공부하는 거고, 하나는 사람을 과학적으로 공부하는 거고. 그래서 자연과학이 있고 인문과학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잘 봐라. 자연과학은 하나님이 만드신 걸 엄청난 걸 아직도 모르고 있는데 그걸 추적해야 돼요. 자연과학을 하려면. 그런데 인문과학은 반대로, 인문과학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를 우리가 흉내내는 거를 허락하신 거라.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에 아담을 만드셨지. 아담님께 두 가지 과제를 주셨다. 아는 사람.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라 랑 선악과를 먹지 마라.
아, 잘했어. 또, 또. 두 개 좀 다르지, 교육이. 어떻게 다르노? 두 교육이 어떻게 다른지 말을. 왜 다르노?
어, 하나는 먹는 거고 하나는 그냥.
자, 이름을 지어봐라 하는 거는 할아버지가 지금 이야기하는 무슨 교육이고?
창의성.
그렇지, 창조성 교육. 용유가 잘하네. 역시 창조성 교육을 먼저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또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하는 건 무슨 교육이고?
하지 마라 교육.
어, 그거 그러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 건 무슨 교육이고?
명령.
아, 도덕적 판단.
변명.
도덕교육이에요.
도덕적 판단.
뭐 하지 마라 하는 건 윤리, 도덕에 관한 문제란 말이에요. 교육은 크게 도덕교육과 창의교육으로 나눠야 돼요. 도덕교육은 질서를 지켜야 돼요. 근데 창의교육은 질서하고는 다른 거야. 네 마음대로 하는 거야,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두 가지 교육을 하셨는데, 하나님이 시키는 게 있고 네가 하라는 게 있어. 하나님이 시키는 거는 도덕교육 따르면 돼. 네가 알아서 하는 건 창의성 교육이라. 그런데 좀 어렵지. 도덕교육이 실패한 거야.
그래서 이 실패를 하나님께서 그때는 실패지만 지나고 나면 하나님 완성을 하셨는데 빨리 완성 안 하셨어.
쉽게 말해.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완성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하나님과 내 사이의 도덕 문제가 해결이 된다. 근데 창의성도 지금 우리한테 계속 주어지고 있는 과제야. 계속 우리 하나님 뭘 하시는가 하면 내가 다 만들었지. 그렇지만 네가 이름을 지어봐라 이랬단 말이야. 다 만드셨는데 우리에게 할 일을 또 주신 거야. 이게 창의성이야. 창의성은 어떻게 해야 되나? 두려워하면 안 돼. 하나님이 다 하셨죠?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십시오. 나는 모릅니다. 하나님 뭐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안 돼. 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에게 뭘 원하십니까? 진짜 수준 높은 기도는 하나님이 내한테 뭘 원하시는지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 음성을 듣는 거야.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창의성의 몫이란 말이야. 이름을 지어봐라. 너는 내 자녀다. 너는 나의 형상을 받았으니까 이름을 지을 수 있다. 이렇게 허락하셨단 말이야. 이 허락하신 걸 우리가 가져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하나님 자녀 하고 하나님 시킨 대로 하기에 이래하고는 하나님의 자녀 중에서도 좀 수준 낮은 자녀. 진짜 수준 높은 자녀는 지도자가 돼야 되는데 반장이든지 회장이든지 어디 가서 뭘 하든지 항상 여러분들 내가 다른 사람의 지도자가 돼요. 비교를 하더라도 내가 책임을 져야 돼. 이런 게 우리 몫이라 이 말이야. 그래서 야, 이 창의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그러면 창의성은 어디서 시작돼야 되지? 첫째는 과학을 공부해도 항상 창의성이 몫인 거야. 과학을 왜 전부 다 해놓은 걸 막 애운다 이거 막 귀찮게 애운다. 애워나면 그 다음에 내 할 게 생기는 거야. 알겠지? 처음부터 내 할 게 뭔지 알 수가 있나? 아, 이미 다 많은 우리 과학자들이 다 해놨는데 여기까지 해놓은 거야. 아직 여기까지는 못하고 있어. 그러면 요거, 요거 내 몫인데 여기까지 가려면 이런 한 거 다 배워야지. 배워야 겨우 딱 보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도 몰라. 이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할 때 내가 내가 연구를 해야 돼. 그 찾아내야 돼. 할아버지는 그렇게 공부를 잘한 사람이 아니야. 그런데 할아버지는 다른 사람이 놓치고 있는 아주 쉬운 과제에 또 한계가 있더라는 거야. 그래서 이 한계를 본 거야. 아, 그럼 요건 내가 할 수 있겠구나. 그랬더니 이걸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지. 꼭 내가 의사가 돼야 되고 과학자가 돼야 되고 서울대학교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영역이 너무 많아요, 이 세상에는. 그러니까 이 영역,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떤 영역에 내가 뭘 하나만 딱 주제를 가지고 아, 보면 가까이 가보면 거기 뭐가 있는 거라. 그럼 그 분야에서 내가 전문가가 되면 돼.
그러면 할 일이 있는 거지. 어, 나는 뭐 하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할아버지가 이때까지 오십 년을 지나는데 대학교 일 학년 때 공부하다가 왜 나 우리나라 선생님 앞에 강의를 하는데 내가 참 묻고 싶었어요. 선생님은 뭐요 하나 책에 실었습니까? 아무것도 없고 왜 맨날 미국 사람 일본 가르칩니까? 이래 말하고 싶은데, 내가 요새 이제 그런 한국 아이들이 어떤 생각하는지, 어떤 색깔을 좋아하는지, 꼭 미국 유학 안 가도 되잖아. 한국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되잖아. 이런 걸 한단 말이야. 아직도 할 일이 많아요. 근데 할아버지는 얼마나 못 살아요. 할아버지는 계속 이십 년, 삼십 년 더 살 수가 없어요. 이십 년, 삼십 년은 금방 지나가 버려요. 그러면 할아버지가 지금은 맨날 모르면 뭐 할아버지 물어보면 좋지. 근데 조금 있으면 할아버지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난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냐, 할아버지 생각을 기억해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해도 안 되는 게 있어. 여러분도 할아버지 금방 돼. 노인이 되는 거지. 그러면 그때는 또 밑에 손자 불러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강의를 하는 거지. 네, 이렇게.
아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